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이 영상에서 제가 엄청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이 링크로 회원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십 퍼센트 payback 혜택 제공받으실 수가 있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서 제가 쉽게 설명해드리는 선물 거래 방법을 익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피씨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를 해주시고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퍼즐을 맞추셔야 하는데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주시고 노란색 verify 버튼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입력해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었고 referral 아이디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는 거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노란색 submit 버튼 눌러주시면 수수료 십 퍼센트 payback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회원가입은 완료되셨습니다. 넥스트 눌러주시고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자금 세탁 방지법에 의해 꼭 해주셔야 입출금이 가능하니까 케이와이씨 인증과 오티피 설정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를 검색해서 다운로드를 해주셔야 하고요. 어플에 접속해서 user type은 experience user 눌러주시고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 입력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비밀번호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은 스킵 버튼 눌러주시고요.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다면 continue 버튼 눌러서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주시고 continue 눌러주세요. 추천 국가에 나오는 대한민국 선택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시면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서 나오는 주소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온 우편번호 입력을 해주시고 시티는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주시면 신분증 사진을 촬영해야 하는데 저는 세 가지 인증수단 중에 신분증인 아이디카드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요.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누르신 다음에 Take picture with phone 선택해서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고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신 다음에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시고요. Continue 버튼 클릭해서 셀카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 해주시면 되는데 close 눌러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마치셨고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바이낸스 유저 써있는 부분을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도착해 있을 텐데 입력을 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라고 검색을 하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접속해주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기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주시고 오티피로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섯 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 바이낸스로 자금을 송금해 줘야 하는데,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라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우선 바이낸스 홈으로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상단 코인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는 티알엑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선택을 해주시고 밑에 나오는 address를 우측에 있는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우측 상단 코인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이 나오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입출금 눌러서 넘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를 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눌러서 출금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출금 신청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아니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 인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서 서명하기 누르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로 다시 돌아오셨다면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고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이낸스로 돌아와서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주시고요. 유에스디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선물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셨다면 우측 상단에 limit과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 같은 경우에만 max 버튼 눌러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을 해볼 텐데, 선물 거래는 공매수와 공매도, 레버리지 등을 활용해서 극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의미를 하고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자금을 활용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선물 거래를 위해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TradingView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보신 다음에 원하는 코인을 골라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밑에 있는 부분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보조지표도 추가를 해주실 수가 있는데 바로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검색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볼린저 밴드, 엠에이, 볼륨, 알에스아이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세선을 활용하실 수도 있는데 이때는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요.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완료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진입하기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고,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 투자한 금액뿐만 아니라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바로 우측에 있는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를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바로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포지션을 진입하는 방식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요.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거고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해서 상승할 것 같으면 롱, 하락할 것 같으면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고 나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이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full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고 계셔야 하는데 limit 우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 거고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으로 접속을 해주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카피 트레이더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시게 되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하단으로 내려서 포지션 히스토리로 넘어가 보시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저는 일단 우측 상단에 있는 모카피, 모의카피 기능을 우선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모카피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자산 만 달러로 카피를 진행해 보시면서 수익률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수익률 확인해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게 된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카피 트레이딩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백만 원으로 거래를 시작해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벌어들이게 되는데, 이 정도 수익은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많이 찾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소개시켜드렸고요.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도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를 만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